내가 번 돈을 직원들의 복지를 위해서 충분하게 쓰고 그리고도 남아서 내년도 사업 준비금으로 남겨두고 그래도 남는 거는 내가 지역사회에서 쓴다면 그런 좋은 기업이라면 사회적 기업과 좋은 기업, 착한 기업의 차이가 뭐지? 이 생각이 좀 드는데요.
저는 예, 본질적으로 가는 길이 다르다라고 봅니다.
다르다?
어, 예, 예. 우리가 영리를 목적으로 하는데 일부를 어, 사회공헌 사업으로 쓰는 기업을 우리는 착한 기업이라고 하는데요. 기업의 존재 이유, 목표 자체가 완전히 다른 거거든요.
음.
예컨대 대한민국의 삼성은 착한 기업은 될 수 있을지 모르지만 사회적 기업은 안 됩니다.
어.
테슬라는 착한 기업은 아니지만 사회적 기업은 될 수 있습니다. 삼성은 이재용 회장은 왜 돈을 벌어야 되는지에 대한 이유를 말할 수 없습니다. 일론 머스크는 테슬라 운영을 통해서 수익금으로 화성을 가야 되겠다는 분명한 목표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음.
돈을 벌어서 어디에 쓸지를 정한 기업, 이것이 사회적 기업이라고 하면 이윤 창출을 통해서 조금 착한 일을 하는 기업, 착한 기업, 좋은 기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목표가 무엇보다 중요하네요.
그렇습니다. 미션이 중요합니다.
돈 버는 목표?
네. 왜 버는지.
네, 네, 네.
네.
근데 막상 하다 보면은 참 돈이 안 벌려요. 그게 문제예요.
아.
음, 사회적 기업인데 돈이 잘 안 벌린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재무제표를 가지고 저한테 한번 찾아오시면 안 벌리는 이유를 제가 찾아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오.
<laughs> 알겠습니다.
근데 방금 그 질문은 사실 기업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네.
음.
그쵸.
사회적 기업이 생소하다 보니까 그 질문을 또 많이 받는 것 같은데 음. 오히려 기업 같은 경우는 잘된 기업과 안 된 기업의 격차가 더 많이 발생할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전반적인 어떤 생태계 차원에서 봤을 때는 사회적 기업도 썩 괜찮은 경영 운영을 하고 있지 않을까 이사님께 한번 <laughs> 여쭤봅니다.
음.
네.
뭐 통계로 나와 있는 거는 현재 중기부라든지 국가가 여러 가지로 지금 투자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이런 시스템을 통해서 창업한 기업이 칠 년 유지율이 이십 퍼센트를 채 못 미칩니다. 근데 사회적 기업이 칠 년 유지율이 지금 팔십 퍼센트를 조금 웃돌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극명한 차이가 있고, 지금 현재 지난 한 십 년 안동에서 창업되는, 그리고 그분들을 통해서 고용되는 기업들, 사회적 기업과 비교해 봤을 때는 열 배 이상 차이가 납니다.
어.
그래서 수치적으로 봤을 때는 사회적 기업은 현재 굉장히 좀 지원 정책으로서는 꽤 쓸만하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음. 네.